네, 우리 친구들 오늘 예배를 마쳤습니다. 우리 생일인 친구들은 다 우리 뒤쪽으로 가주시면 되겠어요. 우리 시월 생일을 맞이한 친구들 다 뒤쪽으로 나가주시기 바랍니다. 뒤쪽으로, 뒤쪽으로. 우리 서우랑 우리 다 뒤쪽으로 가주시고, 오늘 또 우리 시월 생일 축하를 진행해 주신 우리 또 초등부에 잘생긴 우리 선생님 있습니다. 우리 사 학년 일 반 우리 문현 선생님 나오시는 우리 박수로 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시월달 생일 잔치 진행을 맡은 사 학년 일 반 문현 선생님이라고 합니다. 네, 잘생겼다는 말은 좀 어폐가 있는데 네, 그냥 넘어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럼 이제 시월 생일 축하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까요? 이번 시월에는 다섯 명의 생일인 친구들이 있는데 사 학년 일 반 강준호, 사 학년 일 반 김동준, 오 학년 이 반 윤서우, 육 학년 이 반 김지훈, 육 학년 사 반 손우현, 다섯 명의 친구들이 이제 나올 거예요. 나올 때 여러분 기쁜 마음으로 박수 크게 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 나와주세요. 네, 해당하시는 반 선생님들도 같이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좀 뒤에 숨는 거네. 좋았어. 이 해당 학생들의 선생님들도 축하하러 앞으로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그럼 우리가 생일자의 뭐 이름하고 얼굴 정도는 같이 기억해야 될 것 같아서 피피티로 한번 소개해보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피피티를 한번 틀어주시겠어요? 피피티가 아직 준비가 안 됐을까요? 아, 왜? 그냥 진행할까요? 네. 선생님이 그럼 진행, 임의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시월 이십구일 사 학년 일 반 강준호 친구고요. 여기는 시월 일일 생일이 벌써 지났는데 우리 사 학년, 사 학년 일 반 김동준, 그리고 오 학년 이 반 서우, 서우. 서우는 시월 칠일, 그리고 시월 칠일 아니었어? 어?
어? 생일이 오류가 있었나 봐요. 시월 십삼일이라고 해요, 서우는. 그리고 육 학년 이 반 김지훈 시월 칠일 생일이고요. 손효원 친구가 오늘 안 온 것 같은데, 네. 육 학년 사 반 시월 이십일 생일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네. 그러면은 이제 생일을 맞이한 친구들에게 반 선생님의 이제 축하 한마디씩 있도록 할 텐데요. 첫 번째 교사분 저요. 네, 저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반은 두 명이어서 같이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네, 그리고 동준아, 준호야 생일 축하해. 반별 모임에 열심히 참여하는 우리 동준이와 준호 덕분에 선생님은 너무 고마워. 그런 동준이와 준호의 모습을 하나님께서도 분명 기뻐하실 거라 믿어. 앞으로도 늘 성령님과 동행하며 더욱 믿음이 성장하는 우리 동준이와 준호가 되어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귀하게 받으시는 삶을 살아가길 기도하고 응원할게. 생일 축하해. 생일 축하해. 여기 편지도 있어. 그럼 다음 오 학년 이 반 담임 선생님. 네.
서호야 생일 축하해. 집이 먼데도 이렇게 하품하는 거야? <laughs> 집이 먼데도 이렇게 매주 와줘서 같이 시간 보내주고 예배드리고 퀴즈도 너무 적극적으로 잘 맞춰줘서 너무 고맙단다. 생일 축하하고 사랑하고 축복한다. 쑥스러워서요. 다음 선생님.
아, 이제 화면이 나오네요. 네. 와, 네. 우리 지훈이, 네, 와, 우리 지훈이의 생일, 어, 사진 되게 잘 나왔네, 지훈아. 어, 어. 자, 지훈아, 우리 생일을 축하해. 지훈이 이제 코로나 때문에 선생님이랑 많은 예배 드리지 못했지만, 우리 앞으로 이제 삼 개월 정도 남았는데, 선생님하고 좋은 시간 보내자, 알겠지? 우리 시월 달 칠일 날 생일 축하하고, 나중에 청소년부 올라가서도 열심히 하고, 알겠지? 자, 지훈아, 생일 축하해.
효원아, 온라인으로 보고 있지? 어느 화면을 봐야지 우리 효원이가 날 볼 수 있지? <laughs> 오늘 효원이가 아빠 차를 못 타서 못 왔어요. 사랑하는 효원아, 생일 축하해. 집이 먼데도 예배에 잘 참여해줘서 너무 고맙고 감사하단다. 반 친구들과도 잘 어울리고 온라인 예배 때는 어, 알지 못했던 효원이의 적극성과 활발함을 알게 되어서 너무 기뻐. 앞으로도 예배에 더욱 더 잘 참여하고 효원이의 달란트가 하나님 일에 잘 쓰임받길 어, 선생님이 바라고 또 하나님의 축복하심과 인도하심이 늘 함께하길 선생님이 늘 기도할게. 사랑해. 축하해.
네, 여러분 이제 반 선생님들의 축하가 끝났고요. 이제는 우리 초등부가 같이 축하해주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네, 우리 축하할 때는 다 같이 일어서서 엉덩이는 가볍게, 네, 마음은 발랄하게 해서 우리가 율동과 찬양으로 함께 축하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다 같이 자리에서 한번 일어나 볼까요? 네, 네, 준비가 다 된 것 같으니까 네, 축하 영상 틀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전도사님 축복 기도로 이 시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laughs> 전도사님하고 오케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렇게 시월에 생일을 맞이한 친구들을 우리 초등부에서 같이 축하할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 친구들 더욱더 자라갈수록 하나님을 사랑하는 친구들로 자라게 하여 주시옵소서. 더욱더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게 하시고 더욱더 예수님의 참된 제자로 자라가는 우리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마음껏 축복하시고 마음껏 사랑을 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생일 축하합니다. 네, 우리 친구들 나갈 때 꼭 성경읽기표 제출하고 컵라면 받아가시고, 그리고 우리 친구들 그 한 가지, 지금 아직 밑에 예배 중이에요. 그러니까 이 층이랑 삼 층 내려갈 때 조용히 내려가고 일 층에서 노세요. 알았죠? 네. 우리 친구 잘 가요. 다음 주에 봅시다.